어휘력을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요? 하루에 100개씩 외우면 늘까요? 그렇게 외운 단어가 6개월, 1년 지나서 기억이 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저도 많은 복화책을 반복적으로 해보았지만 별로 남는 게 없습니다. 내가 말을 하고 글을 쓸 때 그렇게 암기한 어휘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비디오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한 것과 다른 결과를 얻으셨나요? 단어 외우는 비법이라고 이미지와 연계해서 외우는 것을 비법이라고 팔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미지가 들어가면 연상이 될 수 있어서 그렇게 외우면 더 좋을 수도 있지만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6개월, 1년이 지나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속임수에 속지 마십시오. 똑같이 효과 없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단어장은 새로운 단어를 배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는 단어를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휘력을 늘리는 비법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과연 영어의 어휘력을 늘릴 수 있을까요? 어휘력을 늘리는 비법은 단어를 많이 만나고 그리고 만난 단어를 많이 써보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억에 오래 남고 자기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단어를 한 번 보고 10번 보고 100번 보고 1000번을 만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단어들을 내가 써봐야 합니다. 그래야 그 단어들이 자기 것이 됩니다. 이것이 유일한 비법입니다. 급할수록 지름길을 찾지 말고 돌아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빠르게 이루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빠름은 기본을 허약하게 만들고 금방 무너지게 만듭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튼튼한 다리를 놓으면서 가는 것이 결국 승리하는 길입니다. 손흥민의 아버지 손웅정 씨는 손흥민을 직접 교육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손흥민이 10대 중후반까지 축구 기술보다는 기초 피트니스와 양발 사용 등의 기초 기술 교육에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는 기본기에 충실한 교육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어로 말을 하고 글을 쓰기 전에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 독서입니다. 독서를 통하여 충분히 많은 단어들과 표현들을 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독서는 정독과 다독을 병행해야 합니다. 한국같이 non-native 국가의 영어 교육 방식은 네이티브 국가의 영어 교육 방식과는 달라야 합니다. 네이티브 국가의 어린이들은 이미 영어에 친숙하지만 한국 어린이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어 독서를 할 때는 정독과 다독을 병행해야 합니다. 정독을 할 때는 모르는 단어나 표현은 정리하면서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독만 하면 단어나 표현의 정확한 뜻을 놓치기 쉽습니다.
정독할 때는 나만의 단어장을 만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공책이나 수첩을 준비하여 정독할 때는 모르는 단어나 표현들을 적고 뜻을 찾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리하는 스타일은 학생에게 맡기면 되고 하다 보면 스스로 요령이 생길 것입니다. 정리한 단어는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시간 될 때 3에서 5회 정도 읽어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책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어휘력이 늘 것입니다. 나만의 단어장을 만드는 습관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습관이 들 수 있도록 격려와 도움을 주시기 바랍니다. 초등학교 6학년까지 AR6까지 책을 읽는다는 목표를 세워주세요. 물론 잘하는 학생은 그 이상의 레벨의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한국 같은 non-native 국가의 영어교육 목표는 native 국가의 초등학교 6학년 수준의 영어 실력을 만드는 것이라고 다른 비디오에서 설명드렸습니다. AR6까지 읽는다는 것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국 교육에서 필요한 reading의 기초 공사를 완성한다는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문제집을 푸는 것은 secondary level, 즉 중학교 들어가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조급함이 농사를 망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끈기 있게 그리고 재미있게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초등학교 때에는 영어의 기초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문제집 위주로 공부하지 말기 바랍니다. 많은 책을 읽고 영어로 대화하고 그리고 영어로 글을 쓰기 바랍니다. 재미가 있으면 그 효과는 부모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생의 영어 공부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